안녕하세요. 가락복지관 쿠킹클래스입니다. 쿠킹클래스는 가락복지관에서 한 달에 한 번 토요일에 복지관에 모여서 진행되는 아이들과 부모님의 쿠킹 수업인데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쿠킹 키트를 활용해서 부모님과 아이들이 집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쿠킹클래스 주제는 빼빼로 만들기예요. 11월 11일이 빼빼로데이인 거 다들 아시죠? 빼빼로데이가 지나긴 했지만 아직 빼빼로 선물을 못한 분이 있다면 오늘 빼빼로를 만들어서 좋아하는 사람에게 선물해 보도록 할게요. 빼빼로 만들기 재료를 먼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가져가신 키트에 보시면 첫 번째로 데코레이션에 필요한 견과류들이 들어있고요. 빼빼로에 가장 중요한 초콜릿 세 종류가 들어있고, 그리고 막대 과자와 이 비닐은 짤주머니예요. 초콜릿을 여기 넣어서 녹인 다음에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포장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인데 완성된 빼빼로를 비닐에 포장해서 상자에 담아 완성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따로 빼빼로를 내려놓을 종이 호일을 깔았고, 초콜릿을 중탕할 때 필요한 냄비도 같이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짤주머니를 꺼내볼게요. 짤주머니에다가 초콜릿을 넣어서 뜨거운 물에다 녹일 거예요. 넓은 부분을 열어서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초콜릿을 넣고는 빠지지 않게 돌돌 말아서 미리 준비해둔 뜨거운 물에다 넣을게요. 이렇게 넣어두면 초콜릿이 녹기 시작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나머지 두 개 초콜릿도 짤주머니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의 초콜릿을 뜨거운 물에다가 중탕시켜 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견과류들은 더 작게 잘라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사실 칼을 쓰는 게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이 있는 사이즈를 그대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혹시 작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칼로 다지거나 으깨주시면 되세요. 초콜릿은 그냥 초콜릿만 묻힌 빼빼로도 있고 견과류를 묻힌 빼빼로도 있잖아요. 그래서 견과류를 묻힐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에 견과류를 깔아주시고 초콜릿을 묻힌 다음에 이 견과류를 묻혀줄 거예요. 막대 스틱을 꺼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이 짤주머니를 열어서 막대 스틱을 담궈줄 거예요. 근데 이때 초콜릿 안에 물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물이 묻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원하는 만큼 초콜릿을 묻혀서 잘 털어주시고 견과류에 돌돌돌 굴려주세요. 그리고 완성된 빼빼로는 잘 굳혀주시고요. 또 견과류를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초콜릿만 묻혀서 완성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빼빼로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남은 짤주머니 초콜릿을 이용해서 꾸며줄 거예요. 짤주머니 모서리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 건데 많이 자르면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니까 정말 조금만 잘라주세요. 자른 후에는 짤주머니를 잘 잡고 짜볼게요. 원하는 모양으로 짜줍니다. 지그재그 모양도 괜찮고요. 동그라미도 괜찮고요. 원하는 모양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렇게 꾸미고 난 빼빼로는 살짝 들어서 자리를 이동해 주어야 해요. 안 그러면 바닥에 묻은 초콜릿이랑 붙을 수가 있어서 한 번 더 떼서 붙여줄게요. 빼빼로가 다 완성이 되었으면 굳은 것을 확인한 후에 키트 안에 들어있는 이 비닐이 있을 거예요. 이 비닐이 20개 정도 들어있는데 그 비닐에다가 빼빼로를 담아주세요. 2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여기 같이 들어있던 이 라벨을 이용해서 이 라벨을 이렇게 고정해 줄 거예요. 고정할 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붙인 후에 집에 스탬플러 있으시죠? 스탬플러로 이렇게 이렇게 찝어주시면 완성이에요. 같이 들어있던 상자는 이렇게 펴주시면 바로 상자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우리가 포장한 이 빼빼로를 차곡차곡 담은 후에 상자 포장을 해주시면 완성이에요. 리본을 사용해서 묶어주셔도 되시고요. 리본을 쓰지 않겠다 하시면 그냥 선물하셔도 됩니다. 리본 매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도움을 청하세요. 이렇게 하면 빼빼로 상자 완성입니다. 여러분, 빼빼로 만들기 활동 어떠셨나요? 활동이 끝나고 난 후에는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이 활동했던 사진이나 완성된 작품 사진을 촬영하셔서 복지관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로 같이 발송해드린 만족도 조사 링크를 잊지 않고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 11월 쿠킹클래스 활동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